일반항이 있어. AN과 AN 플러스 1과 AN 플러스 2가 있는데 이 수열이 등차 수열이야. 등차 수열. 등차 수열. 등차 수열이면 여기다가 빨간 걸로 밑줄 딱 그어놓으세요. 이 수가 연속되는 이 수가 등차 수열이잖아? 그럼 공차인 D가 AN 플러스 1에서 AN을 빼는 것과, 그죠? AN 플러스 2에서 AN 플러스 2를 빼는 게 같아. 이걸 써보세요. 이거. 이 밑에 거. 이게 같아. 공차로 같은 거야. 여기서 여길 빼나 여기서 여길 빼나 공차가 같을 수밖에 없잖아. 그죠? 그러다 보니까 이 AN 플러스 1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? 그지? 그래서 얘가 이렇게 넘어가니까 이 AN 플러스 1은 AN에다가 AN 플러스 1을 더한 것 같다. 이게 성립하는 거야. 결론적으로 하면 가운데의 두 배는 앞뒤를 더하는 게 성립한다. 이걸 우리는 등차 중항 이렇게 얘기해요. 등차 중항. 오케이? 어? 이 공식 알아두세요. 이 공식.
쌤, 2가 그냥 전체를 곱하는 거죠?
아니, 이 세 개의 수가 등차 수열이면 가운데에다 두 배 하면 앞뒤를 더하는 그 값과 같다. 이 뜻이야.
그러니까 저기 2가 전체를 곱하는 거잖아요.
여기를 곱하는 건데 전체가 아니라 AN 플러스 2.
그러니까요.
전체, 네가 말한 전체는 뭘 전체야?
플러스 1까지 합쳐서.
그렇지. 근데 이게 하나의 항인데? 이게 하나의 수를 얘기하는 거야. 전체라고 얘기하지 말고 이거 하나야, 하나. 이게 하나. 하나, 둘, 세 개.
그리고 AN 플러스 1이 어쨌든 상수가 되는 거잖아요.
그렇죠.
몇 번째 항이
좌우지간 이거의 두 배는 앞뒤를 더하는 것과 같다. 이게 뭐다? 등차 중항이다. 오케이? 자, 세 개의 수가 여기도 마찬가지야. A, B, C의 세 개의 수가 등차 수열을 이루면은 가운데의 두 배는 앞뒤를 더하는 것 같다. 이게 등차 중항이다. 끝. 오케이?
약
넘어가겠습니다. 잘 봐. 세 수가 이렇게 나왔대. 세 수가 이렇게 나왔는데 그게 등차 수열이래. 가운데의 두
2A의 제곱
배는 앞뒤를 더하는 것과 같대. 여기서 A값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나온대. 한번
A는 마이너스 1 또는 2분의 7이요.
2a제곱 마이너스 6a 마이너스 5a 마이너스 7은 0. 그지? 근데 여기서 A값 찾을 필요 없을 것 같아. 왜 그래? A값의 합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두 근의 합 찾으면 되지.
2분의 5.
2분의 5. 이렇게. 굳이 A값 찾아서 안 더해도 되겠죠. 만약에 A값을 곱하라 그러면 두 근의 곱 마이너스 2분의 7 이렇게 해도 되겠죠?
2분의 5. 네.